10월 7일 목요일 FIVE FACTORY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하고는 완전 또 정반대의 분위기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 쪽에서 오전 제가 장전 브리핑 설명 드린 대로 미국 쪽에서 이제 디폴트 관련해서 서로 협의를 하겠다. 이런 뭐 좋은 분위기가 나오면서 시장은 어제 정말 공포로 밀어 넣었다가 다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시장은 다시 또 추가적인 반등에 대한 기대감까지 좀 살리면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요, 어제 하락폭을 뭐 전부 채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얼추 다 마감이 되면서 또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수급적인 부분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기관 쪽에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장을 좀 이끌어주고 있는 그런 형태가 나왔고요. 코스닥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예, 코스닥이 뭐 어제 분위기하고는 또 완전히 다르게 어제 이제 하락폭이 굉장히 컸었는데 어제 하락폭을 또 다 어제 하락폭을 다 거의 만회를 했죠. 예, 거의 만회를 하면서 또 오늘 이제 또 추가적인 내일까지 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살려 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970포인트 근처에서의 또 한 번의 저항 라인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990포인트겠죠. 예, 990포인트까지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부딪히고 한번 쌍바닥을 그리고 다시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은 좀 보셔야 되고요. 악재가 지금 중국 헝다, 중국 쪽 그리고 석탄 관련한 그런 악재가 있는데 최근에 이런 하락에는 이제 미국 디폴트에 대한 우려감이 굉장히 좀 공포가 작용이 되면서 시장 하락을 많이 이끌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오늘 또 악재가 많이 해소되는 분위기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코스닥 1.76, 뭐 3.3% 넘게 상승 마감이 됐고요. 어제 하락분을 다 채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 상승에 대한 기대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절대 손절하면 안 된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손절하는 타이밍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오히려 이제 반대매매를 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반대매매 뭐 신용 투자하셔서 반대매매 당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현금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오늘장 같은 때는 다시 한번 계좌가 또 많이 회복을 하셨으리라 봅니다. 자, 그래도 종목은 종목 선택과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오르면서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거의 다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들고만 있어도 계좌가 회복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내일은 또 그런 분위기가 안 될 겁니다. 내일은 또 이제 다시 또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는 이제 종목 장세, 이 종목 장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종목과 타이밍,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종목과 타이밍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FIVE FACTORY와 함께 하시면서 또 진행하신다면은 더 빠르게 원금 회복 그리고 손실분 빠르게 채워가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뭐 전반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종목들이 다 올랐습니다. 그런데 좀 눈에 띄는 강세 섹터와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덱스터, 쇼박스, 예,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죠. 덱스터하고 쇼박스는요, 이제 일단 오징어 게임에 관련한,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징어 게임 출연진이 이제 지미 팰런 쇼에 출연한다라고 해서 넷플릭스하고 이제 협력 관계가 부각이 되면서 이제 덱스터가 먼저 오늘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같이 이제 쇼박스까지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또 오징어 게임이 또 한 번 또 불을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덱스터와 쇼박스, 저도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보면서 또 타이밍을 잡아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다 올랐지만 그래도 조금 계속 봐야 된다라는 섹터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자동차 관련주들이 그동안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이제 현대위아만 보셔도 굉장히 큰 폭으로 이렇게 고점을 찍은 이후에 75,000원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물론 뭐 시장이 상승 흐름이 계속 나오기도 했지만 또 오늘 이제 장중에 제가 계속 이 종목을 봤는데 밀리지도 않고 하루 종일 강한 상승 흐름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이제 SL이라는 종목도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22평, 그 다음에 뭐 단기 2평을 다 뚫고 올라오는, 그리고 거래량도 좀 이 종목 치고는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관심 있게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시장에서 제일 강한 이제 테마군이라면은 이제 홍준표 관련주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홍준표 관련주 어제 저점 매수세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또 기법을 정확하게 지켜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홍준표 관련주에서 TBC가 일단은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경남스틸, 그 다음에 이제 한국선재 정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경남스틸이 빠졌네요.
네, 경남스틸과 한국선재가 거래대금도 그렇고 상당히 좀 탄탄한 움직임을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홈센터 홀딩스까지 같이 보시면 내일 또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변동성이 클수록 좋은 종목 선택과 타이밍, 그 다음에 또 좋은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또 물량을 또 담아가는 전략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흐름이 나왔지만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일 시장도 우리 FIVE FACTORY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